좀 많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상황이. 제 본업도. 안녕하세요. 킥알못TV 은평듀울입니다. 지금 코로나바이러스 때문에 아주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죠. 제가 오늘 배민커넥트 마지막 프로모션 날인데 나와봤어요. 근데 지금 현재 한 삼십 분째 콜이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이게 아무래도 우한 이 코로나바이러스 때문에 타격이 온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는데요. 또한 마지막 프로모션이다 보니까 많은 신규분들이 지금 나와서 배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 한 몇 군데 돌아본 결과 별로 보이지는 않으셨어요. 오늘 아침에 일곱 번째 코로나바이러스 확진자까지 좀 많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상황이. 제 본업도 지금 타격을 받아서 하나하나 지금 전시가 취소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앞으로 더 이런 심한 타격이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영상을 오늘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제가 저녁에, 저녁에 다시 집에 들어가서 정비를 한 다음에 저녁에 과연 이 우한 사태, 우한 코로나바이러스 사태가 일어난 시점에서 과연 콜이 얼마나 떨어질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저녁 영상을 다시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지금 현재 시각 지금 몇 시야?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. 아직까지 콜이 안 뜨고 있어요. 한 삼십 분째. 다행히 날씨가 따뜻해서, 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이제 길거리예요. 길거리인데 여기가 역촌동 재개발 지역인데 흉측해요. 좀 무서워요, 밤에 오면. 근데 제가 여기서 대기하는 장소입니다. 보통 배민 커넥트를 할 때 이쪽 연신내 쪽이라든지 구산역, 그리고 이 비마트, 그리고 이 불광역 쪽에 다 퍼져 있는 가게들 중심부에 있어서 이쪽에 있어야 콜이 그나마 잘 뜨더라고요. 낮에 상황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인데요. 오늘 하루 마지막 프로모션 하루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추천이 들어오네요. 네, 바로 지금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.
배달의 민족 주문.